구석구석 코리아가 찾은 이번 여행지는 어디?
자, 여기는 강릉 사계절 언제나 아름다운 여행지. 오늘 저와 함께 강릉 여행 출발할까요?
스트레스 타파! 강릉으로 떠난 겨울여행. 푸른 바다 바라보며 시원짜릿하게 달려 달려. 우리나라 최대 크기의 해시계와의 만남. 조상들의 문학정신이 깃든 허균 허난설헌 기념공원. 그리고 감칠맛 가득 잊을 수 없는 꼬막 정식까지. 자, 강릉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강원도 하면 역시 바다지요. 사계절 언제나 바라봐도 좋은 푸른 바다를 먼저 찾았습니다. 그런데 여긴 붉은 기와 지붕이 인상적인 정동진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쪽으로 오면 바다를 즐길 수 있다고 그랬는데 보니까 여기가 기차역인데요?
예, 여기는 우리나라 유명한 정동진역입니다. 광화문에서 정동쪽이라서 정동진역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에는 저희가 운영하는 정동진 레일바이크도 있습니다.
레일바이크요? 오, 그럼 기차를 타고 레일바이크도 타고 여러 가지 이렇게 재미거리가 있는 건가요?
예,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바다와 인접해 있는 역으로 그 풍경이 유독 아름다워 유명한 곳이죠. 정동진역은 언제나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명소입니다. 기차역뿐만 아니라 바로 이 레일바이크도 소문난 명물인데요. 힘들이지 않고 쉽게 즐길 수 있어 더욱 좋답니다.
오, 이 레일바이크가 어떤 레일바이크예요?
예, 저희 레일바이크는 전동 레일바이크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일바이크고요. 예, 출발할 때 하고 언덕에서 페달을 함께 이용해 주시면은 아주 손쉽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 출발부터 끝까지 힘들게 힘들게 다리를 이렇게 힘을 안 줘도 되겠네요?
예, 예, 아주 즐겁게 안전하게 탈 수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수동으로 발을 구르는 게 아닙니다. 충전된 전동식으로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앞으로 슝슝 잘 간다는 거. 정동진 모래시계 공원을 경유하는 왕복 4.6km 길이 코스로 전 구간 바닷길을 조망하며 달릴 수 있는데요. 아비가일도 즐겨봐야겠죠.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출발 준비 완료!
오케이. 정동진 레일바이크 출발합니다. 예히.
그동안 레일바이크 타면서 허벅지의 고통 많이 느끼셨죠? 그럴 필요가 이제 없대요.
출발합니다. 여러분, 마술이죠, 마술.
밟지도 않은데 쭉쭉 갑니다. <laughs> 이게 전동 레일바이크의 재미죠.
계속 앞으로 고고싱! 정해진 구간에서 반환점을 돌아오기 때문에 마주보고 인사도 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사계절 언제 봐도 좋은 바다를 끼고 달립니다.
와, 진짜 파도 좀 봐. 오! 파도가 진짜 끝내준다. 와우.
해안선을 따라 달리는 레일바이크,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죠. 이런 게 바로 겨울의 낭만 아닐까요?
여러분, 제가 파라과이에서 왔잖아요. 따뜻한 나라에서 왔으니까 원래 여름 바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 강릉에서 본 이 겨울 바다, 와, 너무 웅장하고 멋지다.
여름보다 더 역동적으로 느껴지는 파도와 차가운 공기, 그 한적한 차가움이 있기에 겨울바다가 더욱 낭만적인 거겠지요. 다음 여행지로 가기 전 한껏 감정을 잡은 아비가일.
나 떨고 있니?
아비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나 떨고 있니? 이 말 딱 들어보면 몰라요? 그게 아주 유명한 드라마의 명대사잖아요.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은 그 드라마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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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시계입니다.
지름 8.06m, 폭 3.20m, 총 무게는 40톤으로 세계 최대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와, 보니까 여기 엄청나게 큰 모래시계가 있는데 이게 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모래시계는요, 2000년 밀레니엄을 맞이해서 모래시계를 조형해서 이 정동진 공원을 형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모래시계 원 지름이 8m, 폭이 3.2m고요. 저 안에 보이시는 모래 무게가 4톤에 다 달합니다.
모래가 다 떨어지는 데에만 꼬박 1년이 걸릴 정도. 1년을 모두 보낸 지금 위쪽에 남아있는 모래가 거의 없죠. 또 다른 특별한 시계가 이 바닷가를 웅장한 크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이 시계도 청동으로 제작된 가장 큰 해시계입니다. 이 역시 네, 시계예요.
해시계?
해시계입니다.
오.
높이만 5m가 넘는 거대한 해시계, 시간은 그럼 어떻게 확인해요?
아, 그럼 시간 어떻게 봐요?
시간은 지금 보이시는 저 숫자 있죠?
네.
숫자가 11에 지금 지나와서 11시 맞습니다.
11시.
그리고 저 한 칸 한 칸 단위가 5분 간격이에요.
네.
대략 11시 10분이라 하면 거기에 플러스 25분을 더 더해주면 현재 시간이 나오는 거죠.
아, 11시 35분.
네네네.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네네.
하!
11시 35분. 엄청 정확해요. 저는 뭐 대시계니까 뭐 그냥 대충 알면 되겠죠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딱 시간이 맞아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정확한 시간입니다. 예.
와.
바닷가의 대형 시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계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오, 여기는 기차가 있네요.
네네네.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뭐 부산까지 가요? 서울까지 가요?
<laughs> 아쉽게도 이 기차는 달리지 못하는 기차입니다. 대신에 시간의 역사를 한 곳에서 다 볼 수 있는 그런 기차입니다.
오, 그래요.
네네네.
겉은 열차지만 안은 박물관으로 꾸며진 이곳. 길게 이어져 있는 열차처럼 시계가 거쳐온 오랜 역사와 배경에 대해 알아볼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가 시간 박물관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여기는 정동진 시간박물관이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을 우리 또 과학적, 예술적, 철학적으로 잘 꾸며놨어요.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왕과 귀족들이 부의 상징으로 소유하던 화려하고 진귀한 중세 시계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네, 여기는 중세시대, 근세시대 시계 예술 작품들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있는 작품 같은 경우들이 옛날에는 시간을 보는 용도보다는 권력이나 부를 상징하는 역할이 더 컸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화려하고 예쁘게 만든 작품들이 거의 많이 있습니다.
독특한 모양의 시계부터 다양한 사연이 담긴 시계까지 시계 속에 담긴 역사를 되돌아보던 중 유독 슬퍼 보이는 한 시계를 만났습니다. 어떤 시계일까요?
타이타닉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거는 우리나라에 딱 하나밖에 없고요. 세계 유일의 회중시계입니다.
와,
네, 그 노라라는 사람은 실제로 생존자 중에 한 명이고요. 탈출 과정에서 이 시계에 바닷물이 닿으면서 시간이 바로 멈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시간이 새벽 2시 20분이고요. 네, 여기 뚜껑 쪽을 보시면 글귀가 새겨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노라의 어머니가 노라에게 행운의 문구를 적어서 선물로 준 회중시계이기도 합니다.
타이타닉 공식 침몰 시각 1912년 4월 15일 새벽 2시 20분. 2시 20분에 멈춰 100여 년의 세월과 함께 녹슬고 있는 이 시계. 배와 함께 가라앉던 그 순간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된 나무 시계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 작품은 나무로만 만드는 작품이에요. 한 점 만들어내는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으세요?
이거요? 6개월.
얘는 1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네, 한 점 만드는데 1년 정도 걸렸고요. 작가가 30여 년 동안 33점을 만들었어요. 네, 그중에 3점이 이렇게 저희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시계 어떻게 작동해요?
분동을 이렇게 또 올려주고 있고요. 이 분동이 다 내려가면서 시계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계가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게 된 것은 바로 이 분동이 달린 시계가 등장하면서부터인데요. 분동시계를 예술작품으로 아름답게 움직이는 시계추부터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시계까지 다양한 작품으로 가득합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7명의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7명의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어서 Grandfather Seven Man Clock이라고 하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지금 24점, 아시아에는 유일하게 여기 딱 한 점이 있는 작품이에요.
근데 뭔가 되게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 보시기에 이 인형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우울하게 보이세요? 즐거워 보이세요?
어떤 거는 약간 즐거워 보이고 그 위에 있는 거는 다리를 이렇게 꼬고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한 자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밑에 있는 사람이 가장 재밌어하는 것 같은데 약간 놀이하고 있는 느낌.
재밌어 보이세요?
야호! 이렇게 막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 것도 정답이고요. 즐거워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것도 역시 정답입니다. 네, 보시는 분들의 관점에 따라서 두 가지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작품입니다. 사람의 인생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기도 해요.
시간의 흐름 속에 있는 인간의 인생, 그 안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박물관 밖으로 나가면 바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명소.
와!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정동진 소망의 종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소망 하나 빌어야 되는데 뭘로 하지?
소원을 빌고 땡땡 종을 치면 되는데요. 아비가일의 소원은 과연?
제가 뭘 빌었냐면 우리 구석구석 코리아 천년 만년 계속 할 수 있도록 소원을 빌었고 MC는 당연히 아비가일이겠죠? <laughs> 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월급도 올려주면 좋을 텐데.
초당 순두부로 유명한 강릉시 초당동. 이곳에 그 순두부만큼이나 유명한 곳이 있답니다. 그게 뭘까요?
홍길동 전으로 유명하신 분이 바로 이 초당동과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따라오세요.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지은 교산 허균과 조선, 중국과 일본에서도 천재성을 인정받았던 여류시인 허난설헌. 두 남매를 기리기 위한 공원. 이곳에서 실제로 두 분이 살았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바로 이곳에서 아주 유명하신 분이 계셨다고 들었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예.
어떤 분이신가요?
아, 여기는 허난설헌이 태어나신 생가터고요. 허난설헌님은 조선의 여류 시인이었었거든요. 이분과 홍길동전을 쓰신 허균 선생님의 얼을 기리기 위해서 조성된 기념공원입니다.
1985년 1월 17일 강원도 문화재자료 제59호로 지정. 조선 선조 때의 문신 허엽이 살았고 그의 딸 허난설헌이 태어난 집인데요.
허난설헌 선생님께서 언제까지 이 집에서 이렇게 지내셨던 거예요?
여기서 태어나셔가지고 8살 때까지 여기 계신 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일생을 마치고 27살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1000여 편 정도의 시를 쓰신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허균 허난설헌의 시가 213수가 지금 남아있거든요.
네.
이제 이것은 동생 허균 선생님 때문에 남아있어요.
8살에 쓴 시로 신동이라 불리고 스스로 난설헌이라는 호를 지을 정도로 당찼는데 오래 보존되는 목판으로 동생 허균이 간행해서 지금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해맑은 가을 호수 옥처럼 파란데 연꽃 우거진 곳에 목난배 메워뒀지. 임을 만나려고 물 건너로 연밥을 던지다 행여나 뉘 봤을까 한나절이나 부끄러웠네. 두 오누이의 사상과 문학성을 볼 수 있도록 영상 자료와 함께 문학작품이 전시된 기념관.
여기는 허균 선생님이 이제 남기신 책들, 북조시산이라든가 아니면은 저기 보이시는 홍길동전 같은 책, 예, 그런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허난설헌이 8살 때 썼다는 광한전 백옥로 상량문. 이게 8살 때, 예, 8살 때 쓴 걸로 돼 있어요.
8살 때?
8살 때 쓴 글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사회 제도의 모순을 비판하며 최초의 한글 소설이자 사회혁신을 꿈꾼 홍길동전 또한 두 오누이의 사상이 잘 담겨 있습니다.
와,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이 허균 선생님이 정말 이 신부 차별 없는 세상을 꿈꾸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서자 출신도 글을 많이 알고 학문이 깊은 사람이 있는데 나라에서 인재로 받아주지 않으니까 그것을 불만을 삼고 본인 혼자 그런 세상을 살면은 이 세상이 바뀌나 싶어서 그렇게 이제 방탕한 생활을 살았지만서도 뜻을 못 이루고 일생을 마감하게 되신 것이죠.
겨울 풍경이 내려앉은 마당을 거닐며 두 남매의 사상을 되돌아보는 아비가일. 그 얼이 담긴 곳에서 많은 것을 느낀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구석구석 코리아가 마지막으로 찾은 여행지는 이른 저녁부터 인산인해 강릉의 소문난 맛집, 어떤 맛집인지 좀 알려주세요. 세상에 이게 뭐야 뭐야?
꼬막 무침 비빔밥 맛이 어떤가요?
참기름이랑 꼬막이랑 되게 조화롭게 어울리고 씹히는 맛도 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양이 진짜 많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꼬막은 역시 잘 삶아야 제맛이죠. 깨끗하게 씻어준 뒤에 팔팔 끓여서 먹기 좋게 잘 다듬어 줍니다. 자, 여기에 직접 담근 비법 간장과 갖은 양념을 더해서 팍팍 묻혀주는데요. 콩나물, 아니 저 꼬막 팍팍 묻혔냐?
꼬막 무침 비빔밥의 맛의 비결은 뭔가요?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어업인들이랑 같이 해서 꼬막을 조달을 하니까 유통 과정을 안 거치고 신선한 재료겠죠. 그리고 저희 집만의 비법 소스는 또 따로 있고요.
꼬막으로 유명한 벌교에서 공수해와 신선하고 맛 좋은 꼬막으로 만드는 한상 차림. 군침이 절로 넘어가는 꼬막전까지. 어우, 맛있겠다. 얇게 떠서 감칠맛 돋우는 육회까지 곁들여서 한상 차림 완성.
자, 여러분! 강릉에서 최고의 맛집을 찾다 보니까 이곳까지 오게 됐는데요. 여기가 바로 강릉에서 소문나게 유명한 꼬막집입니다. 벌교 꼬막이요. 자, 보십시오. 딱 봐도 너무 맛있게 보이죠?
눈앞에 펼쳐진 맛있는 한상 차림에 이것은 거부할 수 없어. 오늘만큼은 무장해제요. 여러분 아시죠? 맛있는 건 0칼로리라는 거.
오, 맛있다. 와, 이 꼬막 무침 비빔밥은요, 정말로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이 꼬막이 자체가 좀 달잖아요. 근데 단맛에다가 또 이 무침에 양념까지 들어가니까 와, 단맛도 더해지고 약간의 매운맛도 좀 살짝 느껴지고, 그리고 또 파랑 다른 채소들까지 있으니까 아우, 아주 시원한 맛이 일품이네요.
비주얼 멤버 꼬막전 등장이요. 화려한 모습과 기름과 어우러진 환상적인 맛, 바로 입덕각.
비벼서 양념까지 겉들여서 먹었을 때는 좀 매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있다면 이렇게 손으로 먹었을 때는 약간 고소하면서 담백하고 더 맛이 다르다. 너무 신기한데요?
선홍빛의 유혹, 육회로 깔끔하게 마무리. 특별한 그 맛에 빠져 아비가일은 행복함으로 배가 가득했답니다. 아이고, 저거 봐, 저거 봐. 또 또 또 또 또 또 먹어? 어?
오늘의 강릉 여행은 정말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너무나 즐거운 여행이었는데요. 바다도 실컷 즐기고 역사도 즐기고 맛까지 즐겼는데요. 여러분, 겨울 여행하러 강릉으로 오세요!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퇴근 시간, 가장 행복한 시간들을 생각하자면.
이거 뜨는 이미지가 뜨는 거랑 뭐.
내가 왜 강릉! 사계절 언제나 아름다운 여행지 강릉 함께 떠나볼까요?